안녕하세요, 따스한오후입니다. 오늘은 내자어항에서 사용하고 있는 투광기 조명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어항에 필요한 장비를 선택할 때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이 조명이 아닐까 싶은데요. 수초를 기르고자 한다면 조명의 중요성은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을 테고, 열대어를 키울 때도 조명빨을 잘 받은 열대어는 더욱 이쁘게 보이는데요. 물고기를 키울지 수초를 할지, 수초 중에서도 어떤 수초를 키울지 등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조명이 달라질 수 있지만, 오늘은 직접 만들어서 3년 가까이 사용하고 있는 투광기 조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광기 조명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무엇보다도 가격, 가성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내자어항에 30W LED 투광기 3개를 이용해서 조명을 만들었는데요. 대략 투광기 한 대당 12,000원 정도 하니까 3대면 36,000원, 그리고 전선, 조명 레일 등 기타 부속품 2만원 정도 해서 총 제작비가 약 5만원대 중반 정도 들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마 내자용 기성 조명을 이 가격에 구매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겠죠? 물론 자반이나 두자 정도 크기에 좀 더 작은 어항이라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기성품을 구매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가성비 측면에서는 투광기 조명을 따라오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LED로 만들어진 투광기이다 보니 PL등이나 고출력, TO등, 메탈등 같은 다른 조명군에 비해서 비교적 전기요금이 저렴하게 들어가고 형광등을 갈아줘야 한다거나 하는 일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투광기 조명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항용 조명으로 출시된 제품이 아니다 보니 어항에 걸어놓을 수 있도록 별도의 작업을 직접 해줘야만 하는 불편함이 있고, 기성 고급 조명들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디자인이 조금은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수초를 제대로 키워봐야겠다고 하신다면 수초 전용 조명으로 출시된 기성품에 비해서는 당연히 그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제 경험상으로는 나나, 볼비티스, 미크로소리움 같은 음성 수초류를 키우기에는 부족함이 없었고, 브릭샤, 뉴펄그라스 같은 비교적 키우기 쉬운 유경수초도 큰 무리 없이 키울 수 있었는데요. 다만 붉은색 수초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된 발색을 내거나 유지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TO 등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이나 푸른색 형광등을 적절히 섞어 사용하거나 RGB LED 조명을 사용한다면 채도를 살짝 올려주는 듯한 효과를 줌으로써 물고기나 수초의 발색이 실제보다도 좀 더 아름답게 보일 수 있도록 해주기도 하는데요. 투광기 LED 조명으로는 그런 효과까지 기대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나는 돈이 많이 들더라도 좀 더 쉽고 아름답게 수초어항을 만들어 보겠다. 내게 어항은 인테리어다. 조명의 디자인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나는 물고기의 관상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아름다운 발색에 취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투광기 조명을 만들어 보시는 것을 권하지 않지만, 이것저것 만들어 보시기를 좋아하시는 분, 음성 수초어항이나 키우기 어렵지 않은 수초들로 레이아웃을 해보고 싶으신 분, 적당한 스펙에 저렴한 가격이 매력적이라고 느껴지시는 분, 고급 조명에 대한 지름신을 견뎌내실 수 있으신 분, 이런 분들께서라면 LED 투광기를 이용해서 조명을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LED 투광기 조명을 사용해 보면서 느꼈던 점들을 몇 가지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LED 투광기 조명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물생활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행복한 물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